사이즈는 연주한테는 이런 거 안 주네요.
배를 생각해, 배를. 아, 우리 아저씨 둘밖에 없잖아. 우리 저 나비에서. 배 나온 아저씨하고 배 안 나온 아저씨.
이게 딱
천지 차이지. 자,
이런 괴로운 심정.
자, 자.
창 한번 해봐, 창. 창 한번 해봐. 아이. <laughs> 빨리 해. 빨리 해.
저 위에 떠있는 오리 누가 하얀 붓으로 세 글자를 써놓은 것 같다고.
진짜 왜 아무것도 안 사왔어?
우리 뭐 먹었잖아요. 아이스크림 먹었잖아. 뭘 또.
집중을 해야 돼. 촬영하려면.
왼손이 위하였나?
영주 형이 절 받는 것 같은데?
연습하는 거야.
샤.
됐어?
이거 그러면 그거 해야 돼요? 괴 이제 이러면 <laughs> 옆에서 누가 이제 괴 1고두 이러면 절 한번
그래.
그렇지.
하고 제고두 이러면
그거 해야지. <laughs> 맞아.
진짜?
1고두 1배요. 그 다음에 한번 두드리면
일배요.
일배는 좀.
<laughs> 일배는 좀.
1배 한 다음에
<laughs>
괴 하면은 무릎을 꿇고 이제 1고두 이제 이러면 절 한번 하고 이제
그렇지. 그 연출해, 연출. 오케이.
아.
제고두 하면 또 한번 절하고
오케이.
송타이즈 어디 갔어?
진짜로 제대로 해보자.
3고두 하면 절하고.
삼전도의 예를 재현하다.
그리고 여기 삼전도가 어디 있어?
오늘의 나비토마.
진짜 왜 아무것도 안 사왔어?
우리 뭐 먹었잖아요. 아이스크림 먹었잖아. 뭘 또.
연기 연습한다고 치고
연기.
여기 앉아.
자, 하고 싶으셨으니까.
여기 앉아.
누가, 내가 있는 거야, 여기?
네, 앉으세요.
그쵸?
일개요! 일고도요!
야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기!
더 세게 해라.
일개요!
됐어?
피 안 나온다.
안에서 피가 나고 있어. 됐어. 이제 사배는 없어.
사개요!
Love 한번 해봅시다. Love, L-O-V-E.
Love. 분신이 아니고 형제 관계로 맺읍시다. Love.
Love, hug.
Love.
Hug.
Love. 잘 찍었어?
예.
NG 없죠?
예.
연조의 굴욕 제목.
연조의 굴욕.
연조 임금의 굴욕.
성타이즈가 부족하고 연기 잘한대. <laughs>